어, 지금 거대 티비맨 뒤에 있는 저거 돈다발, 돈다발 아니야? 그렇다면은 은행에 돈이 많이 있는 금고, 금고인 건가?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꼬부기 요원, 앞에 보이는 로켓 토일렛을 제압하기 위해 영상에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삼, 이, 일.
어, 로, 로켓 토일렛 잘 가! 오! 어, 어라?
어우, 따가웠지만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어, 으, 아, 아야, 아니, 여, 여기는 도대체 어, 어디지? 음, 일단 여기에, 어우, 내 거북 자전거가 있는 모습이고, 음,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저 멀리에, 저 스키비디 토일렛은 테, 테러리스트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테러리스트 스키비디 토일렛이 왜 저기에 있는 거야? 음, 좋았어. 일단 그렇다면은, 어우! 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오케이, 여기 점프 블럭을 밟고 높이 높이 날아올라서 확인해봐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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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음, 아니 도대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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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일이 저기서 벌어지고 있는 거지? 오! 오! 음, 어! 아야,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어, 저기 길을 통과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여기 저격총으로 저 테러리스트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제, 제압하는 거야. 오케이, 먼저 한 마리. 오! 오케이, 제압 성공. 오, 나머지, 나머지. 오케이, 뒤에 한 마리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으... 오케이, 여기도. 오! 오? 뒤에 한 마리 더! 오! 음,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분명히 여기에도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오, 좋았어. 나머지 한 마리도. 어우! 음, 이 정도면은 이제 어이, 앞에 있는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들은 전부 제압된 것 같고, 그러면은 오케이, 좋았어. 거북 자전거 타고 어우! 한번 가보자고. 어, 도대체 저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아, 비켜 비켜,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오, 오, 어, 어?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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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어우. 음, 여기는 은행, 은행인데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테러리스트 스키비디 토일렛, 폭탄 toilet들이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설마 은행을, 오! 아니, 뭐야. 어, 오, 음, 여기에 오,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이 대, 대기하고 있었잖아. 음, 그렇다는 거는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번 이쪽으로 조심히 조심히. 음, 여기에도 또 어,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대기하고 있을지도 몰라. 오케이. 음, 이쪽에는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없고. 오! 아니 저기 정문. 어, 정문에 두 마리가 떡하니 기다리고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말고 조금 전에 내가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압했던, 오케이, 후문, 어, 뒷문, 뒷문으로 들어가야겠다. 아이, 스키비디 토일렛 잠깐만. 어휴, 비켜봐. 오케이, 좋았어. 뒷문으로. 어, 조심히. 아휴, 들어가 보는 거지. 아, 아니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어, 일단 먼저 오케이, 여기, 여기 문을 좀 열어볼까? 오! 어? 아니 뭐야, 여기는 관리실. 음, 관리실인 것 같은데. 어? 아니 뭐야? 어, 지금 여기 씨씨티비에 보이는 저 친구는 스키비디 토일렛 거대 티비맨 라지 티비맨이잖아? 아니 왜 은행에 거대 티비맨이 저렇게 가, 갇혀있는 거야? 으, 그렇다면은 거대 티비맨을 구출해야 될 것 같은데. 으, 일단 저기, 어우, 도대체 저기가 어디지? 어, 지금 거대 티비맨 뒤에 있는 저거 돈다발, 돈다발 아니야? 그렇다면은 은행에 돈이 많이 있는 금고, 금고인 건가? 오케이. 그렇다면은 어, 일단 여기, 어, 바로 앞에 저렇게 금고가 있잖아. 음, 좋았어. 그런데 오, 여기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 그리고 카메라. 음, 아니 그런데 저 카메라, 카메라맨의 카메라 아니야? 아니, 아니. 일단, 어, 어? 아니 이거는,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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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음, 이 숫자가 괴물들한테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높아지는 거구나. 오케이, 그렇다면은 어, 여기는 절대 안 되겠고, 음, 이쪽, 어, 이 금고를 열 수 있는 뭔가 필요한데, 아, 이 금고가 쉽게는 안 열릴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내 강력한 펀치! 어우, 역시 열리지 않고, 그렇다면은, 음, 어, 어, 이걸로, 아유, 금고를 한번 열어볼까? 어우!
Nope.
어우! 아니, 아, 역시 금고가, 으, 이런 거에 열릴 일이 없는 건가? 오케이, 아유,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어우, 여기 있는 물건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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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우! 어우!
어, 아이, 이거 더 했다가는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아이, 저기 있는 스나이퍼 스키비디 토일렛이 나를 발견할지도 몰라. 음, 좋았어. 다시 살금살금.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니 저기에 이렇게 정문을 지키고 있는 테러리스트 폭탄 toilet. 음, 어? 오케이, 여기에 카메라. 아니, 카메라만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탐지기의 숫자가 높게 뜨는 거지? 어, 여기? 어? 아니, 뭐야, 뭐야. 어! 음, 여기에 뭐가 있는 건가? 어? 어? 오, 아, 아니, 스, 스키비디 토일렛? 어! 화장실에 스키비디 토일렛 있잖아? 어, 좋았어. 지금 여기 있는 스키비디 토일렛은 제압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오케이. 어! 여기 모든 걸 돌로 만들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한다면은 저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압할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어? 간다. 어! 오케이, 좋았어. 여기 화장실에 있는 스키비디 토일렛 제압 성공. 어, 그러면은 오케이, 숫자가 낮게 뜨는 걸 보니까 어, 여기에는 스키비디 토일렛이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조심히 조심히 한번 가볼까나? 어우, 음, 아니 여기는 도대체 어떤 공간이지? 어, 어이 뭐야? 어이, 어? 그냥 주방이구나. 그렇다면은 아, 여기, 어, 여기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렇다면은 어, 여기 쇠지렛대로. 어우, 오케이, 부수기 성공. 어우, 어우, 아우, 좁아, 좁아. 아니, 어우, 이런 환풍구는 왜 있는 거야? 오, 일단 여기에 침대, 흠, 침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오케이. 오, 여기는 옥상. 오, 옥상으로 탈출할 수 있구나. 오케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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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긴 안 되겠다, 여긴 안 되겠다. 아, 그러면은 어우, 음, 뒤쪽, 뒤쪽. 오케이. 여기? 어우, 음, 좋았어. 저기 저 차를 이용하면 되겠네. 아, 그러면은 어우, 좀 이따가 어우, 거대 티비맨을 구출하면은 여기 보이는 침대를 쓰면 되겠는데? 오케이, 좋았어. 어, 일단 침대를 이렇게 빼두고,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그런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하지? 저기 금고로 들어갈 수 있으려나? 생각해보니까 한 이쯤, 이쯤이 저 금고, 금고 안 위치랑 똑같지 않나? 어휴. 그런데 이런 데가 내가 뭐 주먹질, 어휴, 이렇게 한다고 뚫릴 일은 없겠지? 어? 뭐야, 여긴 좀 소리가 이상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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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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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게 뭐, 무슨 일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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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대 티비맨! 오케이, 좋았어. 어우! 아니, 아, 거대 티비맨 나오라고! 오! 아니, 여기 이렇게 바, 바닥이 허술해도 되는 거야? 아이, 좋았어. 아유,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어휴, 거대 티비맨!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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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니, 아이, 거대 티비맨은 너무 커가지고, 어우, 여기 문을 통과하는 것도 힘드네. 오케이. 후. 구출 성공. 어, 그렇다면은 이렇게, 오! 침대에서 재우고, 어우, 이렇게 침대 통째로 조금 전에 미리 받은 공간으로 올라가서, 아우, 탈출해보자고. 아, 여기가 아니었지? 아유, 좋았어, 좋았어. 이쪽, 이쪽. 어? 아니, 저거 뭐야, 뭐야, 뭐야. 거대 보스 military toilet. 음, 아니, 저기에, 어휴, 거대 보스 military toilet이 왜, 왜 있는 거야? 아우, 좋았어. 일단 이렇게, 어우, 탈출, 탈출. 어, 오, 탈출. 으, 아우, 오케이. 성공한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로프로, 어우, 침대랑 자동차를 연결, 연결. 오, 여기 있는 차랑 연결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오, 시동 걸고 좋았어. 으, 탈출, 탈출. 으, 거대 티비맨 조금만 버텨요. 오케이, 여기 문은 그냥, 어우, 어이, 뭐야. 어이, 철조망이 조금, 아우, 딱딱하네. 오케이, 이렇게, 오, 그 다음에 거대 밀리터리 보스 toilet도, 어우, 오, one shot, one shot. 으, 우, 그리고 이제 이 상태로 탈출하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으, 오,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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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운전. 오, 빨리빨리 평원으로. 그렇게 거대 티비맨은 무사히 구출되고,
거북이, 나를 구해줘서 정말 고맙다.
에이, 아니야, 거대 티비맨. 그러면은 앞으로도 스키비디 토일렛들 소탕을 잘 부탁한다고. 자, 오늘은 이렇게 은행에서 거대 티비맨을 구출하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원들이 구출하고 싶은 괴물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